안녕하세요, 나는 범이요. 저번에 루비 대 밤하늘 또는 보석바 vs 캔디바 맞짱을 예고했는데 여러분의 의견을 듣기 위해 다시 찾아왔습니다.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. 어떤 방식으로 결투를 하면 좋을지 댓글을 남겨주시면 끝! 영상으로 만들 수 있는 것들 중에서 인기가 많은 댓글로 결투를 진행할 것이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올 것이 왔구만. 핵폭탄? 솔직히 캔디바, 보석바 둘 다 컨셉이 확실해서 뭐 대결이 되냐? 캔디바는 귀여운 뽀짝이고 보석바는 섹시 누나 컨셉인데
그래, 내가 왜 쟤랑 싸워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그런 거는.
듀얼로 정한다.
에? 뭔 소리야?
그래, 애들 장난 같은 건 도깨비 조직원을 소환한다.
명을 받들겠소.
깔끔한 방식이다, man.
전부 단단히 미쳤어.
어이 캔디바, 너도 낼 카드가 있잖냐? 몰라.
아이, 모르겠다. 나는 몰라를 소환한다.
몰라.
그런 바보를 첫 번째 카드로 내다니 아직 어리구나 꼬마야. 도깨비 조직 패시브 효과 발동! 약자 멸시. 이 효과는 자기보다 약한 상대에게 데미지를 두 배로 주지.
뭐야 이 머저리는.
몰라, 안 돼!
Wow, very 강한 공격이다, man.
일어나, 몰라. 범이요한테 그렇게 맞았는데 이까짓 공격에 당할 너가 아니잖아.
아, 몰라.
What the fuck? 공격을 견뎌냈다, man.
그렇지. 저런 공격에 쓰러질 놈이 아니지.
어, 저 바보 생각보다 단단하잖아.
마법카드 발동! 거대화! 몰라는 거대화 능력이 있어. 그렇지, 몰라?
몰라.
이건 밸런스가 안 맞잖아.
이걸로 끝이다! 몰라! 밟아버려!
몰라.
이렇게 끝인 건가?
루비, 너는 충분히 강하단다.
아, 이, 이 목소리는?
난데?
뭐야, 사람 놀리는 거야?
아니, 진심으로 하는 말이다. 내가 도와주겠어, 이쁘니?
Hey, 까불 까불. 갑자기 그렇게.
놔둬봐. 재밌겠는데?
밤하늘, 그리고 몰라, 결투다.
뭔 소리야, 갑자기?
지금까지 보여준 것도 하나 없는 나. 그래서 우리 구독자들에게 인기가 가장 없는 나. 하지만 나도 멋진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줄 거다. 그리고 지금이 이쁜이에게 잘 보일 기회다. 덤벼라, 몰라.
쟤 뭐야?
그럼 그렇지. 자, 장난은 여기까지 하고 본 게임에 들어가 보자고. 짧고 굵게 야차룰로.
뭐야, 내가 이긴 거 아니야?
진정한 서열은 주먹에서부터 나오는 거다. 그럼 레디! 한 놈 쓰러질 때까지 시작!
이렇게 갑자기?
이런 꼬맹이랑 붙어야 한다니. 언니가 빨리 끝내줄게.
하! 나도 한 성깔 하거든? 덤벼! 야! 헛! 야! 야! 으! 이! 야!
뭐하냐?
역시 조직 보스는 달라.
이렇게 빠진 녀석인 줄 알았는데 꽤 하는걸?
헤이, 친구끼리 싸우는 거 아니다, man.
이제 와서 착한 척 마라 이 자식아. 자, 그럼 결투의 승패를 가려야지. 승자는 보상 따위 없고 패자는 아이스크림 코너에 들어간다.
이번 대결의 승자는 바로 까띠아노!
까티아노.
그게 뭐야? 장난해?
맞아! 제대로 평가해야지!
평가? 제대로? 여기서 까띠아노보다 더 귀여운 놈 나와봐. 거봐.
잠깐, 그럼 섹시함은?
하하하. 어떤데?
헤이, 이거 논란이 될 수도.
어이 어이, 저건 사람이 아니야. 괴물이라고. 몬스터. 알겠냐? 그러니 인간 기준으로 보면 안 되지. 먹어.
그렇게 캔디바와 보석바의 싸움은 좌코비나 어쩌고의 승리로 끝이 났고, 무식하고 괴팍한 월행이는 캔디바와 보석바를 결국 아이스크림 코너에.
야! 아니 뭔 소리냐? 장난으로 한 소리를 진짜 하겠냐? 뭐, 뭐, 뭐해 니들 집에 가.
뭐 그렇다고 하네. 그래서 나는 누구냐고? 난데 까불이. 근데 여긴 어디지? 응? 얘는 뭐야?
까불이와 도깨비, 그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? 다음 이야기에 계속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.